어, 그중에 이제 그 강호순이라는 연쇄살인범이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겨울만 되면 갑자기 여자가 군포에서도 하나 없어지고 또 이제 수원에서도 하나 없어지고 또 이제 화성권에서도 없어지고 이렇게 다 증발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도대체가 가출인지 실종신고가 들어오긴 하는데 범죄 피해인지 그때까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었는데 삼 년 차가 돼서야 시신이 한두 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실종신고가 서남권에서 발생했던 실종신고가 모두 강간 살해됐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됐죠. 여러분들 같으면 비슷한 여자들이 계속 실종이 된다. 그러고는 범죄 피해를 당했을 수가 있겠다 하면 어떤 생각을 일반적으로 하게 되나요?
그 범죄자가 경찰을 정말 잘 피해 다니고 그런 것 아닐까요?
응. 응. 물론 피하지 않으면 검거됐겠죠. 네, 그렇죠. 피해 다닐 능력이 뛰어나다.
네.
또,
범죄 방법을 조사하는데 범죄 방법이 매번 달라서 못 잡았을
그렇죠. 네. 응.
그 근처에 있는 범죄자들을 좀
것 같아요.
좋은 아이디어예요. 아까 저기 뒷부분에 이제 일반인 방청객께서 전과 이런 얘기를 하셨죠.
어, 맞아요.
보통 이제 이렇게 비슷한 전력 한 곳에 꽂히면 계속합니다. 제가 맨 처음에 데이터 안에서 봤던 전과 십삼 범의 강간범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했잖아요. 그분이 일곱 번이 성범죄 전력이에요. 강간, 강제추행, 강간미수, 강간, 강제추행, 강간미수. 그분은 그 기간 동안 이십 세에서 한 사십 세까지를 진짜 교도소만 일관된 이유로 계속 드나드는 그 사람, 진짜 만나고 싶었던 그분. 아, 진짜 일관성 있게 그 성적인 일탈적 욕구라는 게 강렬한 어떤 행동의 동인이 되는구나 하는 거를 이제 그때 느낄 수가 있었는데, 만약에 강호순 사건이 삼 년 동안 이렇게 미제에 빠지게 됐으면은 저 같으면 성범죄 전력자들을 싸그리 다 뒤질 것 같아요. 경기 서남부권에 성범죄로 교도소를 갔다 온 사람들의 자료를 다 뒤진다. 그게 제일 이제 수사의 시작 지점이 아마도 됐었겠죠. 그런데 강호순을 못 찾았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범죄자가 아니구나. 전과가 없구나.
아, 아주 정확해요. 그러면 여자를 여러 명 강간 살해한 이 강호순이 성범죄 전과가 없을까요?
있겠죠.
있겠죠.
예, 신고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여자들이 신고하기가 쉽지가 않죠.
예.
공포스럽기도 한데다가 신고하면 그 즉시로 내가 성범죄 피해자라는 낙인을 평생 안고 살아야 되니까 사실은 암수범죄가 굉장히 많죠. 예. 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아, 누가 뭐라고 크게 좀 얘기해 볼게요. 친고죄. 네, 친고죄. 친고죄가 참 그게 문제였습니다. 사실은 성범죄를 안 저지른 게 아니었어요. 성범죄를 저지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만 해도 친고죄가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경찰에다가 강간 당했어요 하고 신고를 했는데, 문제는 합의가 되면 끝나는 사건이니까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강호순은 돈을 주고 합의를 해서 사실은 수사 기록은 있는데 전과 기록은 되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삼 년 차에는 드디어는 시신이 여러 구 발구가, 발구가 되면서 수사 경력 조회를 전부 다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성범죄로 수사라도 받아본 사람으로 범위를 넓혀가지고 찾다 보니까 그 인근 지역, 예컨대 국도 두 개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지역에 직장과 거주지가 함께 있는 사람이 등장하게 됐는데 그중에 하나가 강호순이었어요. 그래서 검거를 드디어는 하게 됐죠. 결국에는 친고죄가 폐지가 됩니다. 나영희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아동 성범죄의 친고죄는 이천팔 년에 폐지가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누군가가 강간을 당하고 있는 걸 보면 당사자한테 고소를 하시겠어요? 이렇게 물어볼 게 아니고 지나가다가 그냥 아 저기 강간 사건이 있으니까 빨리 가서 나쁜 놈을 잡으세요 하고 강도 사건처럼 그냥 신고하셔도 그게 범죄가 되는 거예요, 이제는.